예천 국민 여러분, 먼저 피해 현장에서 사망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사망자와 실종자들의 가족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청천벽력 같은 가슴 아픈 소식을 전하게 되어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우리 지역의 피해 현장마다 너무나도 참혹하여 놀란 가슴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잃었고 평생 살아온 삶의 보금자리인 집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진흙더미를 덮어쓴 마을은 낯설은 폐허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하늘을 원망하면서 넋을 놓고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 가슴 아픈 상황을 딛고 일어서서 하루빨리 피해 현장을 복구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피해 현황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이십 일 동안 사 일을 제외하고는 매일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칠월 십사일, 십오일 양일간 피해가 집중되었던 예천군 북부 산악지역인 용문면, 효자면, 은풍면, 감천면에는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산악지역의 계곡마다 쏟아진 집중호우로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급류가 형성되었고 오랜 장마로 약해진 집안의 토사, 그리고 바위, 그리고 뽑힌 나무가 급류와 함께 저지대로 돌진하여 마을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안타깝게도 칠월 십팔일 공구 시 현재까지 열 군데 마을이 급류에 휩쓸려 육십칠 호의 주택 피해가 있었고 사망 구 명, 실종 팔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역별 인명피해를 말씀드리면 용문면 사부 이 리 사망 이 명, 효자면 백석리 사망 사 명, 실종 일 명, 은풍면 금곡리 사망 일 명, 실종 일 명, 은산 이 리 실종 일 명, 동사리 실종 이 명, 감천면 진평 이 리 사망 이 명, 벌방리 사망 일 명, 실종 일 명입니다.
피해 발생 당일부터 현재까지 실종자 수색에 전념하면서 피해 지역 현장을 실사하고 단전 단수 복구, 동네 진입로 개통 등의 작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오늘부터는 실종자 수색에 더 집중하고 병행하여 응급 복구에 착수하겠습니다. 십오일 당일부터 현재까지 소방, 경찰, 군 당국에서 피해 현장 복구 및 수색 작업을 지원해 주고 있고, 어제 오전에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피해 현장을 방문하시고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많은 지자체와 기업체 그리고 구호단체에서 지원 의사를 전해오고 있습니다. 예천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보다 더 체계적이고 치밀한 계획으로 효율적인 복구 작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며 몇 가지 당부 말씀과 안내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칠월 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십일일 십팔 시까지 피해 지역 사망자들의 명복을 비는 애도 기간으로 선포합니다. 둘째, 피해 지역 사망자, 실종자 가족 관리 업무는 주민행복과에서 전담합니다. 셋째, 피해 지역의 이 차 피해를 막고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해결하기 위한 응급복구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피해 지역 응급복구 과정 의사결정 및 지휘체계는 마을 단위 이장님, 읍면장, 그리고 응급복구 상황실장으로 합니다. 넷째, 물품, 성금, 인력 지원 및 봉사자 접수, 이재민, 유가족 봉사자, 피해 주민 등의 지원 업무는 행정지원실장, 사회복지과장이 담당합니다. 다섯째, 하루빨리 정상으로 회복하기 위해 주민들과 행정이 보다 더 긴밀하게 소통하기 위해 매일매일의 상황을 온라인상으로 알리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업무는 홍보소통 담당관이 담당합니다. 국민 여러분, 하루빨리 피해를 복구하고 정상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